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공계 아재입니다. 제가 그 유튜브 제 채널에 전에 차 언더코팅 관련해서 내용을 올렸더니 생각외로 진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그렇게 보여주실지 몰랐어요. 몰랐는데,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차 셀프 세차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세차하는데 이제 도움이 되는 것들 해서 좀 골라봤어요. 골라봤는데 뭐냐면은 스티커 제거제, 그리고 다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죠. 그리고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, 이거는 가만히 보니까 이제 림피오 뭐 해서 도장 클리너라고 돼 있어요. 그리고 저는 이런 거 광고 협찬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제가 다 산 겁니다. 뭐 특수 저기 뭐 광고 아닌 거 아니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페인트 클렌저인데, 이제 저는 11번가를 통해서 샀어요. 사용 후기도 보고. 그래서 이제 두 개 다 써보고 이제 내용을 밖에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. 보여드릴 건데, 페인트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써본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도장면을 이제 광택이 나 있으면은 광택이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제 이제 생생한 리얼 후기를 보고 결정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제 나가서 찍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해볼 건데요. 비행기 소리가 조금 시끄럽죠. 다이소에서 산 2,000원짜리 스티커 제거제입니다. 참고로 이거는 제가 그 전에 이제 전기 작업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감전의 우려가 있어서 그 절연 코팅제를 발라 놓고 나서 <laughs> 제가 가려놨어야 되는데 안 가려 놓으니까 먼지가 묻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생긴 겁니다. 일단 요거부터 지워 볼게요. 자, 그리고 휴지.
하늘도 무심해요. 왜 또 비행기 지나가고. 자, 지금 보셨겠지만, 자, 제가 지금 쓰는 거 보셨겠지만, 자, 이 스티커 제거제 잘 지워집니다. 그 전에 제가 코팅제 뿌려둔 게요. 전에 뿌려둔 게 좀 유성일 가능성이 클 거예요. 자, 이렇게 잘 지워지고, 이제 여기다가 페인트 클렌저를 써볼게요. 자, 그냥 잘 따이던데, 자, 요렇게 해서, 보니까 쓰고 나서 남으면은 이제 막으라고 이거는 있는 건지, 자, 플라스틱 뚜껑이 하나 있고, 자, 그리고 짜서 쓰라고 요렇게 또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얼마나 잘 지워질지. 이번엔 휴지에다 좀 묻혀서 해볼게요.
잘 닦이긴 닦이는데 스티커 제거제만큼 나가질 않아요. 아무래도 성분이 또 약간 틀린 것 같습니다. 다른 면에다가 해볼게요. 자, 여러분들이 보통 세차를 하시면은 이제 깨끗하게 세차를 해도 버블 다 해도 이제 잘 안 지워지는 얼룩들이 있죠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세차도 안 하고 계속 있었던 건데, 세차하고 나서 잘 안 지워지는 것들, 그거를 이제 어떻게 지울까 하는 생각도 있어서 제가 올리게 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직접 세차하는 분들, 이제 보통 한 이래저래 제대로 세차하면은 그래도 한 20,000원 나오죠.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을 쓰면은 페인트 제거제 2,000원, 페인트 클리너 15,000원. 그러면은 물로 한번 싹 세차하고, 그러면은 손세차장 들어가 가지고 3,000원 깨지고 물로 세차하는데요. 그리고 잘 안 지워지는 데만 이거를 쓸 수도 있겠죠. 제 생각입니다. 이제 요거 두 개로 얼룩진 데를 한번 제거를 해 볼게요. 자, 우선 이제 스티커 제거제로 지워 볼게요. 유해 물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냄새가 좀 나네요, 스티커 제거제가. 오히려 이걸로 먼저 제거하고 세차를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요. 물 세차를. 이제 승용차인 분들이 계실 테니까. 자, 살짝 힘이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, 잘 지워져요. 그리고 얼룩도 그렇게 남는 편 같진 않은데, 일단은 스티커 제거제 마음에 드는 게 요 부위에 눈에 잘 안 보여서 그러지, 이제 도로 달리다 보면 다른 차들에서 나오는 매연, 경유때 이런 거 찌끄러기 묻을 거 아니에요. 보니까 아주 잘 제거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페인트 클렌저를 저쪽에서 써볼게요.
그리고 지금은 스티커 제거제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들도 써봤는데, 그 고속도로 달리다 보면 이제 벌레들 날라와서 이렇게 부딪혀서 이제 얼룩 남고 그러잖아요. 벌레 그 이제 저기 좀 이제 보기 좀 그런 거, 그런 것도 그 스티커 제거제로 잘 지워진다 그래요. 보니까 페인트 제거제도 잘 지워지긴 지워지는데, 일단은 코팅면을 그렇게 손상시키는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기름때를 제거하는 데는 스티커 제거제가 제 눈에는 좀 유리해 보입니다. 일단 먼지 제거하는 데도 그렇고요. 이게 가만 보니까 페인트클렌져 쓴 자리는 얼룩인가? <laughs> 제가 세차를 안 해서 그런가? 아, 휴지로 잘 하니까 지워지네요. 그리고 코팅면도 그렇게 안 나가고, 예, 코팅면은 살아있네요, 다행히. 자, 그리고 약간 얼룩진 게 있는데, 이게 지금 제가 커피를 버렸더니 이제 얼룩이 남았어요. 이 얼룩들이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스티커 제거제하고 페인트 클렌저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스티커 제거제가 잘 흐르니까 일단 스티커 제거제로 밑을 먼저 좀 해볼게요.
잘은 지워지는 것 같은데 좀 빡빡 문져볼까? 원활하게 제거가 되는 것 같진 않아요. 지워지긴 지워지는데 먼지하고 앞에만 조금 날아가지. 자, 이제 페인트 제거제를 지워볼게요. 페인트 클렌저죠. 오, 커피 얼룩은 페인트 클렌저가 난 것 같아요. 힘 들어가는 강도를 보니까, 그리고 지워지기도 페인트 클렌저가 조금 더 난 것 같아요. 스티커 제거제보다 페인트 클렌저가 커피 얼룩에서는 우세합니다. 보니까. 그리고 스티커 제거제의 단점이라 그러면은 제가 지워봤더니 이 부분 이런데 이제 얼룩 남은데 지금 이렇게 로고가 붙어 있잖아요. 이 로고가 떨어지려고 그러더라고요. 스티커 제거제는. 그러니까 살살 묻혀서 쓰셔야 될 거예요, 아마. 스티커 제거제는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요. 자, 여기서 페인트 클렌저를 해볼게요. 자, 휴지에다 묻히고 코팅면 위인데, 오, 지금 제가 조금 세게 눌러서 했더니 코팅면이라 그런가? 오, 잘 나가는데요. 오, 괜찮네요. 커피 제거제가 코팅면 위에서는 싹 제거되고. 자, 그리고 이 부위는 제가 이제 저거를 찍느라고 일부러 세차를 안 하고 있었어요. 작업차라 제가 그렇게 <laughs> 소중하게는, 그래도 소중하죠, 제 차니까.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제가 세차를 안 하고 그대로 있었는데 스티커 제거제하고 역시 페인트 클렌저를 두 개를 써볼게요. 자, 이게 이제 페인트 클렌저고요. 세차를 안 했으니까 판단은 <laughs> 여러분 몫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지금은 이제 스티커 제거제.
도로에서 묻은 기름때인데, 자, 엇비슷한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페인트 클렌저나 스티커 제거제나. 아, 비행기 소리 때문에 만만치 않아요. 이거 나중에 음량 녹음 클려나 음량 소리. 자, 스티커 제거제하고, 자, 페인트 클렌저 두 개 다 써봤습니다. 스티커 제거제는 어떤 이제 기름때 제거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고요. 대신에 이것도 또 심하게 빡빡 문대다가 코팅면 날리지 마시고요. 그럴 가능성도 없지 않아 좀 느껴져요. 그리고 페인트 클렌저는 이제 어떤 커피 얼룩이나 잘 안 지워지는 얼룩, 거기에 쓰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판단은 여러분 몫이고요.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아까 전에 그 플라스틱 마개가 있었는데, 자, 요 플라스틱 마개요. 요게, 자, 쓰면은, 자, 꽂으라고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두고두고 쓰라고요. 그러면은 2,000원, 15,000원. 자, 제가 보기에는 두고두고 쓴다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같다고 했습니다. 이상 봐주셔서 감사하고, 또 궁금한 거, <laughs> 혹시 저보다 잘하는 분 계시면은 또 이렇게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은 서로 공유할 수 있으니까 좋죠. 자, 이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